아멘. 엎드려 경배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주님 생신 축하드립니다라보다 주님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할 말이 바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 들을 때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 깨닫게 도와주셔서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하시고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이후로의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변화되어 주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원래 우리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실로 부족한 자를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순전한 통로로만 사용받게 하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 은혜되는 시간, 성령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시종일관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행하실 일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그렇게 고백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옆 사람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시작. <coughs> 아멘. 우리 주님께 엎드려 경배합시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뜻이 무엇입니까? 예, 크리스마스라는 건 이제 크라이스트하고 매스하고 합친 합성어죠. 크라이스트는 뭐죠? 예수님이죠. 예, 매스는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뜻입니다. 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세상 사람들은 모르죠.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예, 우리 기쁘게 메리, 기쁘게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이게 뭐라고요? 아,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이게 사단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요새는 뭘로 바꾸려고 합니까? 미국에서는 해피 홀리데이, 예, 행복한 휴일입니다. 막 바꾸죠. 그리고 사실 우리 아이들 동심을 파괴하고 싶진 않지만 사단은 이 메리 크리스마스, 기쁘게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기쁘게 예수님을 경배합시다. 누구처럼? 오늘 성경에 나온 동방박사처럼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삶인데 사단은 거기에 다른 인물들을 세워놓죠. 누굽니까? 아, 산타, 산타. 예, 그래서 아까도 준비하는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산타가 진짜 없어요? 근데 심지어 놀란 것은 중학생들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laughs> 주여.
혹시 우리 청년들 중에 <laughs> 청년들을 안 만나서 다행입니다. 올라오기 전에 충격 먹어서 설교 못할 뻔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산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산타. 약간 이름이 비슷한 것 같아요. 누구랑, 그렇죠? 누구랑 비슷한지 모르겠는데 누구랑 비슷합니다. 산타, 산타, 그렇죠? 사단은 이렇게 항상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속지 마시기 축복합니다. 그 염소와, 그렇죠? 염소와 산타, <laughs> 루돌프와 산타. 제가 뭐 루돌프를 싫어한 건 아닌데 우리가 진실은 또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교육할 때도 어떻게 교육해야 됩니까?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뜻이 무엇인지 아니? 메리, 기쁘게, Christ, 예수님을 매스, 예배하자, 경배하자. 이것은 너희들을 위한 <laughs> 날이 아니야. 근데 너희들을 위한 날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날은 왜 우리들을 위한 날이 아니죠? 왜 아이들을 위한 날이 아니죠? 예수님을 위한 날이죠. 그런가 동시에 왜 우리를 위한 날이죠? 그렇죠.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을 위한 날은 아니지만 우리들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이해 못하니까 <laughs> 지혜롭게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다. 그리고 엄마 아빠도 선물을 준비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인 예수님을 선물해주고 싶고, 그 하나님은 예수님을 선물해주는 동시에 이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주려고 그래. 너희들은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야. 이렇게 아이들에게 우리가 교육을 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떤 교회 집사님이 계셨대요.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의 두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6살, 7살, 연년생 두 아들. 아, 정말 쉽지 않겠죠. 그렇죠? 연년생 두 아들을 키우신 우리 어른 성도님들 계시다면 축복합니다. 특별히 누가 생각나는데요. 아무튼 축복합니다. <laughs> 저도 연년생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그 연년생 두 아들을 키운 집사님께서 딱 12월이 되자마자 우리 아이들이 직감적으로 이젠 계산이 딱 머리가 돌아갑니다. 뭐가 딱 12월 들어가자마자 뭐가 떠오르죠? 아, 크리스마스. 이젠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이에요? 산타클로스가 굴뚝으로 들어와서, 그렇죠. 꼭 굴뚝으로 들어와. 그러니까 여러분 굴뚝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하얗게, 우리 예수님이 하얗게 오셨는데 꼭 시커멓게 <laughs> 그러면서 그걸 양발에 낸다 선물을. <laughs> 그렇죠? 그런 날로 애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애들이 부모님께 이야기하죠. 눈치 빠른 애들은 산타가 없다는 거 이미 5살 이후로 알고 있고, 아, 이게 엄마의 소행이구나, 아빠의 소행이구나 라고 눈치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물어본 거예요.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이번에 어떤 선물 주실 거예요? 근데 보통 아빠 엄마가 하는 이야기는 뭐죠? 글쎄, 너네들이 뭐 하면 말 잘 들으면 선물을 받겠지? 하지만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없다. 꿈도 꾸지 말아라. <laughs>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 알겠어요. 그래서 이 6살짜리 이 동생 아들, 남동생이었던 그 아들, 6살짜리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막내였던 그 친구는 아, 그렇구나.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뭐를 받는다? 아, 선물 받는구나. 그래, 이 12월 달이라도 한번 뭐 해보자? 아, 말 잘 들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6살 그 남자아이는 열심히 12월 초부터 어떻게 해요? 갑자기 안 듣던 엄마 아빠 말을 잘 듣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것을 보고 있었던 7살짜리 형이 한 일주일이 지나자 한마디 합니다. 야, 지금부터 안 해도 돼. 20일부터 하면 돼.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역시 한 살이 큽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야, 지금부터 안 해도 돼. 야, 딱 5일 남았을 때 바짝 하면 돼. <laughs> 동생이 문화 충격을 받게 되죠. Culture shock. 아, 그거구나. <laughs> 내가 왜 이랬나. 그러면서 우리 형은 딱 이제 노하우가 생겨서 5일 전부터 딱 열심히 해서 부모님 마음을 사로잡아 선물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부모님은 알아도 또 속아서 선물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부모님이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주지 못할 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크리스마스 자꾸 초점이 자꾸 어디로 맞춰져요? 우리의 모든 시선이, 아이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어떻게 맞춰져요? 선물에 맞춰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선물은 뭐라고요, 여러분? 선물이 뭐냐니까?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인생의 최고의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coughs> 네, 여러분, 예수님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나십니까? 우리 1절 한번 1절로 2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로 2절 함께 합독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며, 어디에서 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네, 베들레헴에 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은 어떤 곳입니까? 네, 베들레헴을 이제 그 무엇인가 원어로 딱 나누면 벳은 뭐예요, 여러분? 집이라는 뜻이죠. 레헴은 뭡니까? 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여러분 무엇이에요? 빵집이라는 뜻이에요. 빵집. 예, 빵집에서 예수님께서 빵집, 빵 굽는 마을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그곳이 베들레헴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은 그 빵 동네에서 태어났는데 정확히 어디에 태어났죠? 말 구유. 여러분, 구유는 무엇입니까? 말의 네, 밥통이죠. 말 밥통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여러분 이제 우리 청년들이 오늘 뮤지컬을 뮤지컬을 짧게 준비해 주셨는데, 뮤지컬을 준비할 때 보니까 어제 일찍부터 와서 준비하더라고요. 근데 무엇을 먼저 준비할까요? 청년들이 와서 준비한 게 뭐 맞춰보자 이게 아니라 먼저 뭘 준비하죠? 소품을 준비합니다. 무대 의상, 장치들, 소품을 준비합니다. 그걸 왜 준비하죠? 이 뮤지컬이 더 돋보이기 위해서. 또한 이런 시각적인 효과를 통해서도 메시지가 전달되기 위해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다 이 장소와 위치와 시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의도된 장치라는 것입니다. 이 빵집에서 특별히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 뭐죠? 우리의 생명의 떡이잖아요. 생명의 빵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먹는 자마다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살게 되는 거죠. 이것은 내 살이다. 이것을 뭐라? 먹어라. 예수님의 피, 살과 피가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생명의 빵으로 베들레헴에 오신 것입니다. 물론 예언을 계속하셨죠. 아, 베들레헴으로 오실 것이다. 그리고 사실 예수님이 어디 혈통이죠? 다윗의 혈통이잖아요. 다윗의 고향도 베들레헴. 그 혈통 그대로 오신 것도 분명하지만 이 의미와 장소에 우리를 구원할 계획이 정확히 숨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 밥통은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 짐승 같은 우리. 예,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 없으면 참 저도요 정말 기도와 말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제 모습을 보면요 참 짐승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죠? 혈기 충만하고 교만하고 정말 이게 뭔가 약육강식 서바이벌 그 짐승의 세계, 퀴즈 탐은 동물의 세계도 아니고 그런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인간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진다. 기도를 함으로써 내 생각이 없어지고 뭘로 채워져요? 하나님 생각으로 채워지고, 말씀을 봄으로써 내 계획과 내 방향이 사라지고 어떻게 해요?
오직 주님의 방향과 계획과 뜻을 알아 그대로 순종하고. 여러분, 기도와 말씀 없이는 인간은 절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냥 우리 자신을 보면 짐승 같다. 화나면 화내고, 짜증내면 짜증내고, 울고 싶을 때 울어버리고, 그렇죠? 예, 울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가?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어떻게 정반대로 항상 노래들을 만드는지. 예, 그래서 애들이 안 울려고 그래요. 야, 너 기도할 때 울면서 해야 돼. <laughs> 여러분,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 짐승 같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그 구유통에 오신 거예요. 짐승 같은 우리를 뭐 하려고? 살리시려고. 먹어라. 생명의 떡으로 오신, 생명의 빵으로 오신 주님께서 그 밥통에 오신 거예요. 먹어라. 나를 먹어라. 나를 마셔라. 그런 자마다 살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지금 막 메타버스 유행하잖아요. 메타버스 무엇입니까? 메타버스. 메타랑 유니버스랑 합친 합성어죠. 새로운 세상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메타버스를 만드신 건가요? 지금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만들고 있죠. 새로운 세상. 예. 하나님은 유니버스를 만드셨어요. 우주를 만드셨다고요. 만물을 만드셨다고요. 근데 누가? 항상 사단은 흉내쟁이에요. 따라쟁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흉내 내볼까? 그 한계 맨날 바들바들 떨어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지금 자꾸 메타버스로 옮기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세상도 뭐예요? 유니버스잖아요. 그렇죠? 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 세상도 어떻게 보면 아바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왜? 우리 어디서 왔죠, 여러분? 우리 본향 하늘에서 왔죠. 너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무엇을 생각하지 말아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위의 것을 찾으라. 왜? 우리의 시민권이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다. 하늘에서 우리가 와서 잠깐 이 육신을 입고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이 육신 가져갑니까, 여러분? 육신은 어떻게 돼요? 이 유니버스 세상에서 없어질 거예요. 사람들이 이 육신에 목매고 육신의 모든 걸 해요. 어떻게 하면 잘 꾸밀까, 잘 보일까, 좀 내 몸을 편하게 할까, 그렇죠? 그게 아니라 우리는 영혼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물론 육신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육신 자체도 하나님이 선물이에요. 왜? 직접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거 어떻게? 여러분, 부모님이 직접 만들어 주셔서 선물 준 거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옛날 어머님들은 막 겨울이라고, 오늘도 엄청 춥죠, 여러분. 막 뜨개질 해가지고 그 스웨터 한 벌 딱 받으면 애들 그거 입고 다니고 겨울에 얼마나 의미 있습니까? 근데 뭐 선물 필요 없어 내던지고 그런 분 아무도 없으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잠깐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사는 유니버스 세상에 살고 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정반대죠. 영혼은 상관없어. 신경 안 써. 근데 오로지 육신. 그래서 항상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죠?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만 따라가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먹고 마시고 쓰고 즐기고, 안목의 정욕, 이 눈만 만족하는 이 감각이 사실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늘 감각에 우리 영혼이 지배당하는 거예요. 5가지 감각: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 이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내 육신은 막 늘 그 자극을 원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자극에 따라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영혼의 자극을 따라 살아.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깨어 있어라. 육신의 자극에 물들지 말고, 거기서 따라 살지 말고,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지 말고, 오직 너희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신의 일을 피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영혼이 깨어있는 사람은 성령을 따라 삽니다. 하지만 육신이 깨어있는 사람은 늘 육신을 따라서. 근데 전도서에는 뭐라고 하죠? 보아도 족함이 없다. 들어도 차지 않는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메타버스에 속지 마시고, 이 유니버스에 잠깐 군림하고 있는 그 사단에 속지 마십시오. 보이는 건 다 사라집니다. 보이지 않는 것만 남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보이는 거에 목숨 겁니까? 왜죠? 속아서 그래요. 그게 전부인 줄 알고. No. 전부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 보이시나 봐요. 사람 너무 보이는 거에 약하다 보니까, 보이는 걸 너무 잘 따라가니까. 여러분, 깨어 있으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이런 의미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될 자세가 뭐냐? 바로 동방박사의 마음이에요. 저는 성경에 최고의 예배자를 뽑자면 그 중에 하나를 동방박사로 뽑겠습니다. 왜죠? 동방박사는 얼마나 신실하게 주님을 기다렸는지. 그때 바로 주님께서 그 기다리는 자들, 주님의 그 메시아, 너희를 위해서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그 기다리고 기대하고 사모하는 그 마음, 그 세 명을 뽑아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 여러분, 누가 아기가 있어요? 경배하기 쉽습니까? 엎드려 절하는 게 쉬워요? 어렵죠. 하지만 그들은 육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을 봤다. 영혼을 봤다. 이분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만 경배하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coughs> 동방박사가 왜 왔대요? 경배하러. 여러분, 우리 예배가 뭐예요? Worship. 엎드려 경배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엎드려 경배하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겸손을 강조하시고, 겸손은 엎드리는 것이다. 완전 주님께 굴복하는 것이고 그분만 높이는 것이다. 우리가 그 영광을 1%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영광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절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경배하는 신앙으로 바뀌기 축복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기도하셨다. 새벽에 깨어나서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기도하셨는데 갑자기 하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대요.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의 자문위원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갑자기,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자문위원이라니요? 너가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있을 때 나를 찾아와서 나에게 묻고 상의하지만 결정을 네 맘대로 할 때가 많단다. 나는 너의 자문위원이 아니고 나는 너의 왕이다. 딱 말씀을. 그때 이 목사님께서 깜짝 놀랐어요. 아하, 내가 교회가 바쁘고 교회가 커지고 일이 많고 이 사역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할까요? 주님, 어떻게 하면 이 사역과 우리 교회가 더욱더 잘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진정 우리가 해야 될 자세, 하나님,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오. 이 경배의 시간이 사라졌구나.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자세, 그렇죠? 우리가 왜 태어났어요, 여러분? 이사야 말씀에 보니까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 천국 가서 할 거 뭐예요? 영원한 왕이신 그분만 영원히 경배하는 것, 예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할 것도 그건데 잊어버리는 거예요. 마치 뭐처럼? 마르다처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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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역이 영어로 워크인데 일, 일. 특별히 한국 사람들의 문제점이 뭐죠? 일중독자들, 그렇죠? 워크홀릭. 아, 이게 심하죠, 한국 사람들. 욕심이 많다 보니까 <laughs> 일, 일, 일. 그래서 한국 사람들 보면 깜짝 놀라요. 다 외국 사람들이 보면. 예, 그렇죠? 옛날에 그런 표현이 있었죠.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소처럼 일하자. <laughs> 예, 그런 표현 쓰는 나라가 아무도 없대요. <laughs> 여러분, 일 중독에서 벗어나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중독에 빠져야 되냐? 경배 중독, 할렐루야. 예배 중독, 할렐루야. 예배도 일처럼 바뀌어져요. 그래서 우리 사역자들한테, 야, 예배 일 아니야. 어? 마르다가 돼서는 안 돼. 하나님 마르다 안 받으신다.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일했는데 인정 안 해줘요. 근데 쟤는 일 안 한 것 같은데 하나님 인정해줘요. 이게 저 허무하지 않습니까? 그럼 마르다 되지 마시 축복합니다. 2021년에 열심히 일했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평가하시기를 너 뭐 했니? 라고 평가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마리아처럼 주님 한 분, 다윗처럼 내가 한 가지의 것만 구합니다. 오직 주님 당신이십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겨서 기도하고 주님 붙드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뭐 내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맨날 오는 게 아니라 도와주세요라고 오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왕이니까 당연히 경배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시민인 우리는 마땅히 예배하고 마땅히 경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여러분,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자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일어납니까? 오늘 동방박사에서도 그런 특징이 일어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0절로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들이 어떻게 됐대요? 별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크게 기뻐하더라. 여러분, 문제 해결돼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경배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어서 기쁜 거예요. 여러분, 주님 자체로 기뻐하시 축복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무화과의 나무에 실과 없어도 외양간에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우리 신앙이 자꾸 돌아가야 돼요. 이 동방박사들 보십시오. 그 예수님 한 분으로 기뻐했어요. 우리 신앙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성탄절은요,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다시 한번 예수님께 태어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어디가 중심이 돼야 되는지, 어디로부터 다시 한번 태어나서 이 한 해를 시작해야 되는지 그런 시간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돌이키시 축복합니다. 일에 집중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 집중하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는 건 그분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난 너의 자문위원이 아니야. 난 너의 심부름꾼이 아니야. 난 너의 해결사가 아니야. 난 너의 왕이다. 영원히 영원히 섬겨야 될 왕이다. 넌 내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는 때론 이해되지 않아도 예배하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아도 경배하는 거예요. 왜? 왕이니까. 뭐 왕이 이상한 <laughs> 정책을 폈어요. 근데 막 경배하고 엎드리지 않아요? 그럼 그거 완전 잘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분을 기억합시다. 동방 박사들처럼 다시 한번 초심을 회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하고 경배하는 자들은요, 뭐가 있어서 기뻐하고 문제가 해결돼서 기뻐하고 뭐가 풀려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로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분 자체로 즐거워하는 줄 믿습니다. 그분 자체로 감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들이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것이요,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어떻게 합니까? 황금과 유약과 몰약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배란 무엇입니까? 바로 조건 없이 섬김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조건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조건이 있어야 예수님 믿겠습니까? 여러분, 이미 예수님 우리에게 주셨다는 건 모든 걸 주셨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우리 짐승 같은 우리 살리기 위해서 신이 죽었다고요. 짐승 살리기. 여러분, 집에 짐승 살리기 위해서 그 아들 바치겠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우리 그 개가 죽을 때가 됐는데 얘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바쳐라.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근데 우리 주님이 그랬다고요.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토리예요. 그 스토리의 시작이 바로 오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 주님 한마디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줬는데 다른 거 못 주게 뭐가 있겠니? 못 주게 도대체 뭐가 있어? 난 너에게 전부보다 더 큰 걸 줬어. 자녀들 전부잖아요. 그렇죠? 그 자녀를 주셨다고요. 근데 뭘 못 주겠니 너희들? 난 너에게 전부를 주고 전부를 걸었는데. 근데 우리는 안 하죠. 전부 안 드리고 전부 안 걸죠. 여러분, 전부를 드려보세요. 우리 주님께서 모든 걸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2022년에는 우리가 정말 주님께 경배하며 나아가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짧게 좀 기도하실 텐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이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동방박사들처럼 다시 한번 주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반주자 나오시고요. 예, 잠깐 기도하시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한번 외치시며 간절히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